2019년 4월 26일 새벽에 있었던 여야 간의 몸싸움이 치열했습니다. 패스트트랙을 한국당이 육탄방어를 하고 집권여당과 정의당, 민평당, 자칭 진보정당은 이 법안을 강행하기 위해 폭력과 협박을 강행했습니다. 자신들의 다수를 이루고 집권여당이 되니 눈에 뵈는 게 없는 모양입니다. 중요한 법안도 아니고 긴급하게 경제를 살릴 법안도 아니고 법안 내용들을 보면 공수처로 대통령 권한 강화, 정의당 의석수를 늘려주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 이러한 법안을 상정하려고 다수의 횡포를 부리는 겁니다. 비례대표가 그동안 문제가 많은데 75석으로 확대하려는 저희가 무엇이겠습니까? 법안의 문제점을 이전 영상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정의라는 미명하에 좌파 집권을 강화하고 독재하려는 법안일 뿐입니다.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법안을 상정하기 위해 새벽까지 몸싸움을 하고 집권여당이 야당 국회의원과 몸싸움을 하고 고성과 새 지렛대, 망치를 들고 나와 문을 부수고 진입하려고 했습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이 그토록 외친 게 뭡니까? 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리고 사람이 먼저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런 형태가 사람이 먼저라는 자칭 진보정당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까? 국회 실시간 상황 영상을 보니 과거 운동권 출신들이라서 몸싸움을 잘합니다. 몸이 녹슬지가 않았어요. 몸싸움 도중 한국당 의원들이 크게 다치고 병원으로 실려가는 사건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말씀하신 사람이 먼저입니다라는 캐치프레이즈와 같나요? 당신들은 어쩜 뻔뻔하고 가증스럽습니까? 야합하여 만든 꼼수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영원히 독재하려는 꼼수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온갖 미화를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모 의원과 인터뷰 내용을 보면 선거제 내용을 아냐는 질문에 모른다고 답합니다. 모르는데 왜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죠? 정치인들 중 선거제 계산법을 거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지역구 253석에서 225석으로 줄이고 비례대표를 47석에서 75석으로 늘리고 계산을 하면 소수점이 나옵니다. 그러면 전체 국회의원을 늘리자고 나오겠죠. 꼼수가 너무 보인다는 겁니다. 자신들도 모르고 국민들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고 오로지 정의당 심상정만 아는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민주당 비서진들은 힘으로 한국당 의원과 직원들을 끌어내리면서 하는 소리가 징역 5년이라는 구호를 외칩니다. 법을 잘 지키는 자들이 팩스 사보임을 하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은 사보임을 병실에서 결재합니까? 문재인이 해외에서 전자결재하는 방법을 배웠나 봅니다. 오신환, 권은희 의원이 결국 사보임됐습니다. 국회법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국회법 48조 6항 제1항부터 제4항까지에 따라 위원을 개선할 때 임시의 경우에는 회기 중에 개선될 수 없고 정기회의 경우에는 선임 또는 개선 후 30일 이내에는 개선될 수 없다. 다만 위원이 질병 등 부득이한 사유로 의장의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마지막 문장을 보면 위원이 질병 등 부득이한 사유로라고 나옵니다. 오신환, 권은희 의원이 위독한 질병이 걸렸나요? 교통사고를 당해서 팔다리에 문제가 생겼나요? 두 분 신체적으로 멀쩡합니다. 그런데 국회의장과 국회의원이라는 자들이 국회법을 어깁니까? 국회의장도 문재인 하수인에 불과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말합니다. 한국당 모두 폭행죄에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해찬 당대표는 적폐 세력의 본산 자유한국당 5년 이하 징역형이라고 발언합니다. 참으로 막말에다가 국민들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우리는 새벽까지 유튜브 실시간으로 다 봤고 당신들의 폭력성으로 많은 의원들이 119 대원들의 도움으로 병원으로 실려가는 장면을 생방송으로 다 봤습니다. 거짓말 좀 그만하시죠. 짜증납니다. 어제 유튜브로 국회 상황을 보고 마음이 답답하신 분들 많았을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한국당은 이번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보수의 가치인 자유, 법치, 도덕성, 질서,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를 지키겠다는 투쟁력까지 갖추며 보수 대통합이 필요합니다. 광화문에 있는 아스팔트 시민단체와 대한애국당까지 연대를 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조선시대 선비사고를 부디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